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허해남 전문가입니다. 자, 우선 미증시는 이번 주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죠. PCE 발표라든가 그 다음에 또 PMI, 경제지표, 이런 좀 굵직한 지표 발표 앞두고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가 0.25% 하락했고, 나스닥은 0.43%, 반도체 중심으로 한 기술주들은 계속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금리 인하 시작 기대감이 좀 일부 후퇴된 상황에서 지금 FOMC 앞두고 이제 그 연준 주요 인사들 발언이 그 이제 멈춰 있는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에 이런 좀 주요 지표들의 좀 촉각을 좀 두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이제 3월 금리 인하 가능성도 40%까지 좀 내려왔네요. 그렇죠? 한 3주 전만 해도요. 네, 3주 전만 해도 이제 80%까지 육박을 했는데, 일단 첫 금리 인하 시점이 이제 3월에서 이제 5월로 이제 후퇴된 그런 좀 모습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시기가 문제가 아니라 인하 자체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이제 넷플릭스가 이제 신규 구독자 1,310만 명까지 증가했습니다. 이게 시간 외에 7% 정도 급등을 했고, 그리고 또 지정학적 리스크는 좀 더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미국과 영국이 다시 한번 또 대대적인 공습을 하면서 어제 시간에 우리 또 여기 그 전쟁 관련주들 있죠. 네, 전쟁 관련주들이 조금 오르는 모습도 이제 나왔습니다. 여기 또 하나의 또 이슈는 역시 이제 트럼프의 다시 재선 가능성, 이런 부분인데, 트럼프 테마주가 하루 새 88% 급등. 네, 결국엔 다시 한번 또 미중 갈등이 부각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도 계속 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흐름은 똑같고, 이미 이 차트를 통해서 어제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그렇죠? 네, 지금 다우 일봉이고, 그 다음에 다우 주봉인데, 자, 지금 보시면 이제 그 대세 상승 추세의 시작점을 시작을 했다. 네, 들어간 겁니다, 회원분들. 네, 다우도 지금 20년, 21년에 이런 고점들을 이렇게 12월 연말 랠리를 통해서 넘겼고, 그죠? 네, 이렇게 넘겨놨고, 네, 그 다음에 지금 이런 3파동 큰, 3파동의 지금 초입 구간이다. 네, 주요 기술주들 랠리이기 때문에 나스닥은 이런 전고점이라든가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주봉을 보시면 더 탄력이 붙어있는 상태이다. 그렇죠? 네, 상승 1파, 그 다음에 조정 2파, 한번 다지고 가서 지금 더 좋은 흐름이다. 그래서 지정학적 리스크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FOMC 통해서 또 그 금리 관련, 또 인하 시작 시기, 이거에 대한 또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이런 부분들이 또 완성이 되면 더욱더 탄력이 더 확대되는 그런 모습이 지금 예상이 됩니다. S&P 500도 최고치를 어제 경신을 했고요. 그렇죠? 연일 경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증시는 큰 3파동인데, 네, 지금 이제 우리는 네, 지금 이렇게 좀 미증시와 동조되지 못하고 네, 오히려 좀 중국 쪽과 같이 움직이는 네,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좀 가장 큰 이유는 네, 결국에는 네, 이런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은 일단 특히 중국이 이제 유동성 공급 계약을 네, 드디어 발표했습니다. 어제. 네, 증시 안정화를 위해서요. 네, 증시 안정화를 위해서 약 372조 원 네, 투입 검토, 뭐 공매도도 제한하고 네, 국부펀드의 대형 은행주 매수도 네, 개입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부동산 침체 장기화에 따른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좀 피해가 크고 있고 또 그 reopening 효과도 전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올해 보시면은 16년 후에 최악의 성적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네, 유동성을 이제 공급하는 건데, 다 단기적인 충격을 해소하는 데에는 좀 효과적이나 이제 가장 중요한 네, 궁극적으로는 네, 경기 그 reopening, 그죠? 우리 연초에 이제 시작되고 있는 추가 부양안이 이제 효과가 하나씩 나타나야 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네, 올려드렸지만 네, 우리 증시가 <clears throat> 네, 지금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코스피와 네, 그 상해 지수가 이렇게 동조화되고 있다. 그죠? 네, 니케이는 지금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인데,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중국주에서 나가고 있는 외국인 자금이 네, 일본과 네, 그 다음에 인도 중심으로 네, 우리 신흥국, 우리는 안 들어오고 네, 일본, 인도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다. 그죠? 그래서 보시면 그 이유는 네, 중국 경제 의존도가 우리가 높기 때문에 네, 중국과 커플링이 되고 있다. 네, 이런 모습입니다. 따라서 이런 좀 유동성 공급이 단기적인 효과에 국한되겠지만 네, 그래도 네, 좀 다시 한번 바닥은 잡을 수 있는 네, 그런 호재로 연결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어제 그 홍콩 항생 등 2% 이상 네, 급등을 했는데 일단 국내 증시는 <clears throat> 네, 반응이 네, 별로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뭐 다보스 포럼에서도 네, 그 또 한 번의 이슈인데 결국에는 네, 그 핵심은 뭐 핵심 공급망, 뭐 에너지 전환, 뭐 AI 활용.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모든 것의 공통 분모가 네, 그 AI로 네, 그 연결되고 있다, 뭐 귀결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체적인 이슈들, 네, 미증시는 이런 부분이고, 자, 하지만 그래도 우리 AI 반도체와 AI소프트웨어, 네, 우리가 계속 매매하고 있는 네, 주도주군들은 네, 연일 네, 신고가를 네, 준비하고 있고 네, 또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자, 우선 지금 보시면요. 일단 그 코스피와 코스닥이 여전히 네, 1월 그 하락 추세의 상단을 벗겨내지 못했다가 조정이 끝나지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보시면 코스닥부터 보실까요? 네, 코스닥도 지금 이 각도를, 이 하락 추세를 네, 벗겨내야 되는데 지금 최근 네, 3, 4거래일 동안 한번 이탈한 네, 요 구간을 지금 넘기지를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 860선을 장악을 해야요. 네, 장악을 해야 요번 1월 조정이 네, 좀 진정 국면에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좀 전체적인 중기 추세장으로는 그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승 네, N으로 만들어야 되는 자리이고, 네, 반대로 단기 기준으로 해서는 네, 이렇게 다시 네, 한번 밀릴 수 있는 상반된 방향이네요. 상승 N과 하락 N의 변곡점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어제 오후에도 네, 보셨지만 외국인이 조금만 100억, 200억만 네, 순매도를 확대하면 네, 이런 식으로 어제 오후거든요, 회원님들. 갑자기 1시부터 이렇게 밀렸습니다. 그렇죠? 반대로 요 구간 이렇게 300억 정도를 네, 또 순매도를 줄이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대 이제 올라왔던 쪽이 네, 바로 AI 반도체. 그렇죠? 네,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네, 코스피도 마찬가지네요. 네, 코스피도 지금 일봉인데 네, 여전히 하락 추세죠. 네, 여전히 이렇게 하락 추세다. 네, 따라서 여기를 빨리 장악을 해야 네, 2550선을 장악을 해야 네, 1월 조정이 이제 마무리됐다. 네, 상승 추세로 재전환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네, 우리 요 라인 2550선과 네, 860선까지를 장악을 해야 하락 추세 마무리이고, 이제 AI 반도체와 네, AI소프트웨어 주도력은 네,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자, 우리가 좀 시원하게 챙기고 역시 그대로 갖고 있는 어보브반도체와 가온칩스가 주인공이었죠. 네, 우리 왜 모두 네, 그 주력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일봉 기준에서도 큰 또 3파동이 이렇게 한번 나왔다. 이틀 동안 장중 상한가 두 번이기 때문에 저 크게 한 50에서 60%가 네, 그 상승이 나온 거고, 자, 우리가 여기 14,000원 라인 대, 네, 여기가 우리가 2차 공략 라인, 그리고 1차 공략 라인이 이제 여기 11,000원 라인 요거입니다, 회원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3파동이기 때문에요. 주봉을 보실까요, 이제? 네, 21년 고점이 지금 여기에 형성되어 있네요. 네, 21년 고점이 네, 이렇게 네, 여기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뭐 투자 주의이고, 네, 투자 주의 효과로 단타 물량 들어온 것들이 시간에 나가면서 뭐 2, 3% 밀렸지만 오히려 이렇게 밑에서 잡은 우리 물량들은 절대 뺏길 수가 없다. 그렇죠? 네, 보유자의 영역인 겁니다. 다시 한번 이제 보시면 큰 중기 추세에서의 네, 이런 전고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여기가 이제 저항에서 이제 지지 영역으로 바뀐 겁니다. 이제 설사 지수가 또 한 번의 뭐 변동성이라든가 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눌림목을 준다면 18,000원부터 17,000원 사이에서는 다시 한번 또 챙긴 비중을 확대하는 네, 그런 전략도 이제 유효한 겁니다. 우리가 이제 바로 보시면 이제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한번 네, 이렇게 1차 네, 시세 때 챙기고 네, 이런 눌림목에서 지금 다시 잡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14,000원 라인과 13,000원 라인 네, 똑같은 겁니다. 네, 지금 여기 일봉 보시면 한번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일봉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런 구간들, 네, 이런 게 단기 네, 최소 네, 지지 라인으로 네, 형성을 할 거다. 자, 거래량을 보세요, 회원분들. 네, 지금 이런 구간에서 그렇죠? 네, 거래량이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따라서 네, 지금 보시면 큰 뭐 급등 구간이라서 변동성 크지만 이제 밑에서 잡아놓은 분량들 1차 그 다음에 2차 네, 우리와 같은 이런 보유자의 영역에서는 충분히 네, 그 추가 탄력이라든가 네, 눌림목 시 다시 한번 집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온칩스도 네, 마찬가지네요. 어제 큰 장대 양봉을 네, 꽂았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기관이 중심으로 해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역시 또 네, 3파동이 본격적으로 네, 시작되는 이제 모습입니다. 상승 1파, 그쵸? 네, 조정 2파, 네, 상승 3파인데, 네, 전고점 구간에서 1월 지수 조정 구간에서 매물 소화를 충분히 했고, 이제 탄력이 붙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제 그 쇼츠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이제 가온칩스는 5이평이든 네, 12평이든 오늘 갭을 띄우면 한번 챙겨야 되는 거고요. 네, 갭 띄우지 않고 네, 보합권으로 움직이면 네, 5이평 이탈하거나 네, 12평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네, 끌고 가는 네, 그런 전략을 이제 취하는 겁니다. 아직 좀 덜 나왔죠? 이거에 1.618배 정도가 이제 나와야 <laughs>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쪽 AI 반도체 모멘텀까지 형성되어 있으면 또 2.618배, 그렇죠? 오버슈팅까지도 기대할 수가 있는 네, 그런 위치니까 계속 좀 끌고 가면서 네, 그 수익금을 네, 극대화하는 <clears throat> 네, 그런 전략을 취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보브반도체라든가 가온칩스처럼 네, 역사적 신고가라든가 52주 뭐 신고가 등등 네, 이렇게 신고가 종목도 많지만 아직 반도체는 지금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 애들이 많다. 어보브반도체 월봉인데요. 21년부터의 3년 동안 반도체 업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네, 3년 동안에 네, 그 이런 긴 하락 추세를 벗겨놓고 여기에 위치해 있는 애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도 지금 52주 신고가이긴 하지만 여전히 2, 3년 전에 전고점까지는 요 폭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우리가 여기 어보브반도체를 11,000원에서 11,000원 라인, 11,000원에서 10,000원 라인, 네, 여기부터 지금 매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일봉 기준으로 했을 때 네, 이런 종목들이 네, 여전히 많다. 네, 우리가 지금 여기 매집을 시작했던 라인이거든요. 이 라인, 그렇죠? 네, 이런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 많다. 52주 신고가이지만 아직 긴 하락 추세를 이제 벗겨낸, 그렇죠? 네, 긴 하락 추세를 이제 벗겨내서 네, 상승을 시작하겠다 이렇게 다지고 있는 애들. 이제 더 이상 네, 여기가 이런 추세의 상단이 저항이 아니라 네, 지지라인으로 네, 다져놓고서 이제 쏘겠다 하는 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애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후속주로 이제 그 매집을 해야 되고, 네, 어제 그 고급방 똑같이 차트 비교해드리면서 이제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 이런 AI 반도체랑 네, AI 소프트웨어, 네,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 어제 그 지수가 한번 변동성이 있었지만요. 네, 지금 보시면은 네, AI 소프트웨어 쪽에서의 플리토, 우리가 지금 두세 번 지금 챙기고 있는 거죠. 여전히 오늘 또 한번 타점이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그렇죠? 네, 아까 어보브반도체 주봉과 똑같네요. 이런 전고점을 지금 이쁘게 네, 매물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만원 초반 네, 눌러주면 또 한 번, 그렇죠? 네, 이렇게 다지고 네, 가는 네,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AI 반도체와 네, AI 소프트웨어는 계속 네, 우리가 지금 주력주로 네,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고영이라든가 ALT도 AI 반도체, 네, 메커스랑 워트도 AI 반도체, 그렇죠? 그리고 또 뭐 AI 소프트웨어는 뭐 우리가 폴라리스 오피스와 뭐 플리토, 한컴위드 네, 같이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메커스도 있죠. 오늘 그 단타 관심 종목인데, 네, 메커스도 우리가 이제 요 구간을 이제 한번 챙긴 겁니다. 자, 1차, 네, 요 구간. 그렇죠? 네, 요 구간을 챙겼고, 자, 얘도 지금 보시면 1차 단기 기준 네, 요 라인들을 넘어섰기 때문에 네, 16,000원 네, 지지하는 모습을 어제와 같이 이렇게 네, 하루 이틀 확인이 되면, 그렇죠? 확인이 되면 또 한번 우리가 네, 돌파 공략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랑 그 플리토를 우리가 했던 타점과 똑같은 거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여기에서 했던 타점과 네, 이런 식으로 네, 똑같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신규 새내기인 ALT라든가요. 저 ALT, 뭐 퓨릿 다 차트가 똑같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AI 반도체 쪽 상당히 많이 오른 것 같지만 2, 3년과 전고점과 비교했을 때는 아직도 아니다. 네, 진행 중이고, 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의 위치가 지금 나스닥과 이런 그 다우처럼 네, 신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급락이잖아요. 이거가 진정이 되면 전체적으로 네, 탄력이 더 붙을 겁니다. 뭐 지금 뭐 이런 그 종목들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네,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네, 그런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이제 미리 이미 좀 시세가 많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나오고 있고, 이런 주도주들은 네, 계속 좀 반복 매매, 그렇죠? 네, 반복 매매 통해서 네, 에이직랜드도 네, 지금 이런 전고점 수준까지 네, 넘겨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갭을 띄우면 한번 챙기고, 네, 또 이렇게 분봉상의 이제 변동성을 통해서 눌림목을 주거나 네, 의미 있는 지지라인까지 내려올 때는 네, 비중을 확대하는 네, 그런 전략을 통해서 계속입니다, 회원님들. AI 반도체, AI 소프트웨어, 네, 그리고 로봇과 바이오가 이제 1월 중순부터는 그 같이 네, 지수 변동성에 따라서 같이 쉬고 있지만 이런 쪽도 역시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2차 전지는 네, 조금 더 네, 기다릴 필요가 있고요. 자, 핵심 종목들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요? 네, 삼성전자가 지금 이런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하루 이틀 이제 눌림목을 줄 때 다시, 그렇죠? 하락 추세를 벗겼고, 네, 그러면 이제 다시 또 여기를 저항이 아닌 지지 라인으로 확인하고 있는 작업들이 지금 어제와 그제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고 이제 가면 되는 거고요, 그렇죠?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네요. 네, SK하이닉스도 네, 이런 1월 하락을 멈췄고, 네, 그리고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고, 네, 그렇다면 다시 그러면 이렇게 벗겨낸 자리를 네, 지지 라인으로 네, 만드는 작업을 이제 어제와 그제, 특히 어제 밑꼬리를 달면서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루 이틀 더 작업하면 중소형 AI 반도체를 눌림목 통해서 잡는 거고요. 네, 오늘 한 번 더 이렇게 좀 더 힘을 낸다. 네, 그러면 돌파 공략으로 다음 목표가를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AI 반도체의 흐름은 네, SK 하이닉스와 네, 지금 삼성전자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1월 조정을 마무리 짓고, 그렇죠? 마무리 짓고 추세를 전환한 다음에 이제 다시 저항에서 지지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또 반대편인데 지금 보시면은 좀 2차 전지는 조금 더 많이 힘들어지고 있다. 네, 에코프로가 작년 하반기에 네, 유지했던 아래에서 유지했던 박스권 하단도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 라인은 의미가 없고 이런 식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좀 며칠 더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반등을 이제 노려야 되는 거고요. 특히 네, 제2의 뭐 2차 전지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에코프로 머티라든가 네, LS 머티리얼즈도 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번 크게 한번 각도가 네, 그동안 유지했었던 네, 박스권 네, 요 하단을 이탈을 했다. 자, 그러면 다음 지지 라인인 거죠. 그렇죠? 네, 지금부터 한 32,000원 라인 네, 이런 구간에서의 네, 지지력을 확인을 해야 된다. 네, 이게 바로 전체적인 네, 2차 전지의 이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강한 쪽에 집중하는 게 지금 지수가 네, 아직은 아까 말씀드린 860선과 네, 그 2550선을 장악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네, 강한 쪽에 집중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에 가장 좋습니다. 그렇죠? 네, 회복력과 탄력성이 네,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오늘 일단 오늘도 후속주가 좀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오늘 여기 관심 종목 올려드린 것과 그다음에 개별주 중심으로 이제 고급방 한 번 더 텍스트로 네, 그 타점들을 소개해드리고 네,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